큰 동작 김영호 씨 허리 뺄게요. 옆에 사람 붙일 수 있으니까 큰 동작 머리 출발. 그렇죠. 칼 맞추세요. 중단 잡으세요. 머리 머리. 그렇죠. 중단 잡아요. 옆에 사람 안 붙으시게끔. 자, 손목 머리. 중단 잡으세요. 손목 머리 머리. 저희 윤상주 씨 손목 머리 머리요. 칼 맞히세요. 자, 손목 머리 손목 머리 시작. 크게 드세요. 칼 크게. 다시 중단. 자, 머리 연속 시작. 중단. 다시 머리 연속 시작.